양옆과 앞뒤에 있는 분들 함께 인사 나눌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우리 자녀들 옆에 있으면 자녀들한테 한번 인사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다 이렇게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네, 고맙다고 하는 부모들이 안 계시네요. 예. <laughs> 네. 네. 우리 어린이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배 시간 잘 한번 참을 때까지 한번 참아보세요. 우리 시은이 잘 참아봐 주세요. 네, 오늘 함께 말씀을 봅니다. 어, 자녀 교육에 대해서 성경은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죠. 어, 이 자녀 교육은 부모의 모든 것을 다 걸고서라도, 인생을 걸고서라도 이루어야만 하는 부모로서의 사명과 사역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자녀 교육 십 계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내용들이 이렇습니다. 배움은 벌꿀처럼 달콤하다는 것을 가르친다. 남들과 남들보다 뛰어나라기보다는 남들과 다르게 되라고 가르친다. 인상적인 것 하나는 이렇습니다. 자녀 교육을 등한시하는 부모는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으로 생각한다. 자녀 교육을 등한히 하는 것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으로 생각한다. 이 유대인의 아버지들에게 있어서 자녀 교육이란 하나님의 엄중한 명령으로 받아들였던 것이지요. 기독교인들은 이만큼 생각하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저기 밖에 나가셔서 음악 좀, 좀 줄여달라고 좀 얘기를 누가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찬양 듣다가 이걸 들으니까 헷갈려가지고 영이, 영이 자꾸 헷갈립니다. 이게 밖에 나가야 될 것 같은. <laughs> 제가 한 번은 이장호 어, 영화 감독님의 그 인터뷰하는 내용을 들었습니다. 한 방송사와 인터뷰하는 내용에서 그 엠씨가 이 감독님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감독님께 성공이라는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얘기하죠. 그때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이 감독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좋은 남편이 되는 것과 좋은 아버지가 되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일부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대목은 꼭 여성들만 아멘이라고 하고 남성들은 가만히 있습니다. <laughs> 우리 자신에게 성공은 무엇이고 자녀들을 성공시킨다고 할 때에 그 성공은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이 최고 최상의 성공의 길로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이 잠언은 왕이 왕위를 물려받을 왕자에게 또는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교훈하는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왕위를 물려받을 왕자나 아들에게 선한 것만 있지 아니하고 그 주변에는 악한 것들도 수두룩하게 쌓여 있다는 것이죠. 이 악한 것들이 가만히 있느냐? 그렇지 않고 이 아들을 망가뜨리기 위해서 거세게 달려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 까닭에 이 왕위를 물려받지 못하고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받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아들로 하여금 성공적인 인생을 살지 못하도록 훼방을 놓습니다. 아버지는 이러한 상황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글을 쓴 잠언의 저자인 솔로몬은 자신이 그러한 쓰라린 경험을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내 아들아, 내 가르침을 잊지 말고 내 명령들을 네 마음에 소중히 간직하여라. 그렇게 하면 너는 오래 살고 성공하게 될 것이다. 쉬운 성경은 아버지의 이 간절한 마음을 정서적으로 담아내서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를 잘 들어라. 너에게 선한 것만 있지 아니하고 악한 것들이 너를 유혹하려고 하는데 그 유혹에 결코 넘어가지 말아야 한다. 지금부터 아빠 말을 잘 들어라. 그렇게 된다면 너는 잘 되고 오래 살게 될 것이고 이 세상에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 대하여서 교육하는 일을 손 놓고, 손 놓고 있을 이유가 없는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 세상을 성공과 실패, 강자와 약자, 유명과 무명, 승자와 패자, 가난과 부, 이런 구도로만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신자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선과 악을 또한 생각하지 않을 수 없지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는 대적자들이 있다는 것 사실을 알지요. 지금 이 현대 사상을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이야기하죠. 이 포스트 모더니즘은 간략하게 정의하자면 절대 가치를 거부하는 현대 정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진리가 없다는 것이죠. 절대적인 가치는 있지 않다. 그러니까 백 사람이 모이면 백 개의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가치를 인정하지 않으니 진리가 없는 거랑 똑같은 것입니다. 혼돈과 혼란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이러한 사상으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성의 자유를 이야기합니다. 남성, 여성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제삼의 성도 있다고 말합니다. 남편과 아내로 규정되어 있는 가정이라는 개념이 왜 남편, 아내만 있냐? 남편, 남편도 있고 아내, 아내도 있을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상을 가르치는 대표적인 철학자 중에 리처드 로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기독교인 학생들을 저 악랄하고 위험한 부모들로부터, 이 부모는 누구냐면 기독교인 부모입니다. 위험하고 악랄한 부모들의 손아귀에서 꺼내야만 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진화론을 얘기하는 찰스 다윈의 책과 프로이드의 책들을 아무런 비평 없이 다 읽을 수 있게 하고, 그리고 편견에 가득 차 있고 동성애를 혐오하는 기독교적인 이 가치관에서 저들이 벗어나서 대학을 떠날 때는 우리와 같은 사상으로 무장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목표다, 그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사탄적이고 악마적인 이야기입니까? 섬뜩하지요. 우리 자녀들에게 이러한 세상의 악랄한 사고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한 방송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대학 교육을 받기 위해서 아이들이 부모, 부모 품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인가 영상으로 전화합니다. 아버지, 저희는 동성애자가 되었습니다. 부모도 피눈물을 흘리고 그들도 피눈물을 흘립니다. 왜? 이것이 단지 성적인 취향 문제이고 사람들의 갖고 있는 편견 때문에 고통스러워서 그런 것일까요? 그들도 알죠. 이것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불행에 빠지는 것인지 아는 까닭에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들 주, 주변에는 이러한 세속주의, 인본주의, 자기 마음대로 하라고 하는 이러한 교육들이 얼마나 끊임없이 둘러싸여 있는지 모릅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 자녀들을 향한 교육을 등한히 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부모가 돈을 많이 벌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까닭에 우리 자녀들도 성공적인 인생을 살게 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지요. 가난한 시기에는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먹고 살아야 하니까, 심각했으니까. 기본적인 의식주가 해결되어야 공부도 하고 꿈도 꿀 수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중요했습니다. 충분히 이해할 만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사고가 지금까지도 이어져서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돈 벌어다 주는데 뭐가 문제야? 학원도 다 보내주고 학교도 보내주고 옷도 입혀주고 삼시세끼 다 먹을 수 있게 해주는데 뭐가 문제야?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요, 전문 용어로 꼰대라고 합니다. 꼰대. 물질적인 여유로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사람들이 어느 집 돈이 있고 유명세가 있으니까 아무개 집 딸이구나 아들이구나 다 이렇게 알아봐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과 물질과 명예가 우리의 자녀들을 성공적인 인생으로 살게 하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하루도 걸음없이 방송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부러워할 만한 사람, 돈 있고 유명하고 인기 있는 그런 사람들이 나는 실패했어, 그것을 방송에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그리고서 우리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말하지는 않지만 그렇게 듣는다 이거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한 모퉁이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셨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돈이나 세상 지식의 교육에 우리 자녀들을 그냥 알아서 되겠거니 하면서 떠맡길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자녀 교육의 시급성입니다. 이러한 사실에 우리가 확신을 하고 있다면 자녀 교육을 우리의 최고의 사명이고 사역으로 여겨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내용으로 우리 자녀들을 교육해야 되는 것일까요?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오 절 육 절 말씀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마음을 다하여서 여호와를 신뢰하도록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전심전력하여서 전심전력하여서 하나님만을 믿고 순종하라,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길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최고의 지혜이고 성공의 지름길이고 모든 복을 누릴 수 있는 원천이 됨을 믿으라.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을 얼마나 강력하게 교훈하는지 삼 절 말씀에는 그 교훈을 목에 메고 내 마음판에 새기라. 오 절에는 범사에 그렇게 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보더라도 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야. 누가 보더라도 어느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게끔 하라. 그래서 오 절 말씀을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 어디로 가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라.
조건이 없습니다. 제한이 없습니다. 모든 상황, 모든 시간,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그 뜻을 따라서 전심으로 순종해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르게 표현하자면 하나님이 너의 삶의 주인이니 그를 따르라, 이런 뜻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떻게 말합니까? 너가 너 자신의 주인이다. 너의 운명의 주인이다. 너의 인생의 주인이니 내 마음껏 살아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윌리엄 어니스트 헨리라는 사람이 인빅터스라는 그런 시를 썼는데요. 이 인빅터스는 이제 불굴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시의 마지막 귀절이 이렇습니다. 지나가야 할 문이 얼마나 좁은지, 얼마나 가혹한 벌이 기다리는지는 문제되지 않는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며 나는 내 영혼의 선장이다. 이것이 윌리엄 어니스트 헨리의 시입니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며 나는 내 영혼의 선장이다. 인생의 주인이 누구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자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가 참 아이러니하게 천구백구십오 년 오클라호마주 연방정부 청사를 폭파시켰던 맥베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인용되죠. 이 맥베이라는 사람은 극단적인 정치 신념으로 연방정부 청사를 폭파시킵니다. 그래서 백육십팔 명이 사망하고 육백팔십 명이 부상을 당합니다. 자기 신념에 따라서 폭발을 했다는 거예요. 인생의 주인이 누구니까? 자기니까. 사형을 당하면서도 조금의 반성도 잊지 아니하고 마지막 유언으로 이 시를 남깁니다. 나는 내 인생, 내 인생의, 내 운명의 주인이며 내 영혼의 선장이다. 자기 인생의 주인이 자기이니까 마음껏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생의 주인을 자기로 삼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되느냐? 그렇지만은 않지요. 그러나 분명히 이 사실을 짚고 넘어가야 되죠. 우리 사람에게 진짜 문제는 무엇입니까? 누가 내 인생의 주인이고 누구 뜻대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점검해 봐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그 삶에서 자기 뜻대로 살겠다고 하는 하나님으로부터의 독립선언을 하죠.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이 세상의 죽음과 온갖 불행과 절망이 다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크고 작은 문제들로부터 시작하여서 우리가 인간에서 겪는 갈등과 문제, 고통, 슬픔, 아픔들이 왜 생기는지를 따져보십시오. 큰 일을 생각할 필요도 없고 멀리 가, 멀리 있는 것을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찾아보십시오. 왜 우리 가정에서 불행이 있고 아픔이 있죠? 나를 나 주인으로 삼는 나 중심주의가 고통을 만들어냅니다. 남편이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아내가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아내가 자기 마음대로 막 카드를 긁어댑니다.
불행이 생기는 겁니다. 부모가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자녀들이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회사에서 사장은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직원들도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사회 지도자들이 자기 욕망대로 삽니다. 국가 지도자들이 자기 욕망대로 삽니다. 불행이죠. 불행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모습이고 필연적으로 떠안아야 되는 고통과 슬픔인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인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사람은 자기 뜻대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진정한 만족, 기쁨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기차 아시죠? 기차는 선로 위에 있어야 합니다. 자동차는 차선과 교통신호와 사회적인 규칙을 지켜야 자유한 것입니다. 사람도 역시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진정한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인간의 노력과 수고가 필요 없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모든 계획과 수고는 헛될 뿐이다, 이런 뜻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으로부터 전무후무한 인류 역사에서 최고의 지혜라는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인생 말년에 하나님 없는 지혜를 발휘하기 시작하니 그것이 복이 아니라 자기에게 독으로 들어왔습니다. 자기가 행복할 만한 것, 눈에 좋은 것, 마음에 기뻐하는 것들을 다 취해봤습니다. 다 취해봤습니다. 그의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무익한 것이로다. 이 헛되고 무익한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이런 뜻이 아니라 가장 불행에 처하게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가장 불행에 처하게 됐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주인이 됨을 고백하고 그 말씀을 따르려고 할 때 어떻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요 하나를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죄에서 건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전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할 것도 없고 할 수도 없습니다. 전적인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차원 다른 삶을 살 수 있다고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씀을 보십시오. 그 명령을 주시고 그 명령에 따를 때 어떠한 결과가 되어 있는지 상당히 조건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제가 표준새 번역으로 요약해서 오늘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십시오. 내 계명을 네 마음에 간직하여라. 그러면 돼 있습니다. 그러면. 개역 성경에는 그리하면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 너는, 너는 장수하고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다. 삼 절과 사 절, 인자와 진리를 마음속 깊이 새겨두어라. 그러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고 귀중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오 절 육 절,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뢰하라. 그러면 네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칠 절 팔 절, 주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라. 그러면 이것이 보약이 되어 상처가 낫고 아픔이 사라질 것이다. 그러면입니다. 상당히 조건적이죠. 자녀들의 삶이 행복한 것만큼 부모의 큰 소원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설령 조금 불행하고 아픈 경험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자녀들만은 인생을 풍성하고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하지 않습니까? 그 복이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 절 사 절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이 절에 우리가 분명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긴 하지만 이 절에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를 때 장수와 평강이 온다. 장수는 오래 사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활력이 넘치고 가치 있는 일을 이루면서 산다, 이런 뜻입니다. 평강은 무엇입니까? 모든 외적인 것, 내적인 것으로부터 조화를 이루는 관계. 조화를 이루니까 마음의 평강이 넘쳐나요. 최상의 복을 경험한다, 이런 뜻입니다. 사 절에 보십시오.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는다. 은총이 뭡니까? 높은 사람에게, 하나님께 특별한 관심과 사랑을 받는다. 우리 자녀들이 어디를 갔는데 대통령이 이리 오십시오, 이리 오십시오. 우리가 어디를 갔는데 서울시장이 이리 오십시오, 이리 오십시오. 여기 앉으십시오. 높은 사람에게 특별한 관심과 사랑을 받는다. 그게 은총, 은총입니다. 귀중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은 더 놀랍습니다. 세 가지 뜻이 있는데, 뛰어난 분별력을 가진 총명한 사람으로 인정받는다. 최고로 성공하고 번영한 사람으로 인정받는다. 좋은 인상의 사람으로 인정받는다. 성형수술할 필요 없어요. 좋은 인상. 우리 자녀들을 만나면 사람들이 어, 저 사람 신뢰할 만해. 난 저 사람하고 가까이 있고 싶어. 저 사람하고 거래하고 싶어. 왠지 믿을 만해. 하나님이 그렇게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잘 요약해서 보여주는 단어가 육 절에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는 말입니다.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지도하는 말은 단순히 안내하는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녀들이 갈 때에 만약에 길이 움푹 패여 있으면 평평하게 메꿔주는 거예요.
장애물이 있으면 장애물을 치워주는 것입니다. 길이 구불구불하면 곧게 펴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림과 같은 언어로 표현해준 성경 구절이 신명기 일 장 삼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삼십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여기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니라 나와 있죠. 이것이 지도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미리 앞서 살아주시어서 우리 자녀들이 있어야 될 곳에 있게 하고 자녀들이 목표에 도달할 곳에 도달하게 하고 하나님이 먼저 살아주셔서 이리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에게 누구에게 그 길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고 순종하는 자녀들에게 길을 열어주신다. 장수와 은총, 장수와 평강, 사람에게 귀중히 받는 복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이죠. 이지성 작가의 생각하는 인문학의 책에는 우리나라 사람과 유대인들의 비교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오천만 명일 때 유대인들은 천사백만 명. 우리나라가 한 명일 때 유대인들은 백팔십사 명. 이건 뭘 말하는 걸까요? 일 대 백팔십사? 노벨상 수상자를 말합니다. 우리나라는 오천만 명 중에서 한 명의 노벨 수상자가 있는데 유대인들은 천사백만 명 중에 백팔십사 명의 노벨상을 받았다는 것이죠. 이들에게는 이스라엘 나라는 아브라함 시대로부터 시작해서 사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천 년 동안 나라를 온전하게 지킨 횟수는 오백 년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모든 시기는 다 포로로 끌려갔거나 여기저기 흩어져서 살아야 되는 디아스포라고 합니다. 디아스포라. 흩어져서 살아야 되는 그런 이방인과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 선포를 하기 전까지 제대로 된 나라가 없었습니다. 그 유명하다고 하는 서구 명문 교육을 접할 기회가 전혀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각 분야에서 이렇게 뛰어난 인물들이 나타날 수 있었는가? 그래서 세계의 학자들이 유대인 교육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 연구한 결과가 다섯 살, 여섯 살 될 때부터 구약 성경과 유대의 지혜서인 탈무드를 끊임없이 반복해서 평생도록 교육을 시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유대인들의 탁월성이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회당이 파괴되었습니다. 학교가 파괴되었습니다. 가서 어디서 제사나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유대인 아버지들이 가정에 들어가서 랍비가 돼서 예배를 인도합니다. 교육자가 되어서 아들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구약 성경을 가르칩니다. 이것이 그들의 탁월성을 드러냈다는 증거라고 이야기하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지 않습니다. 따라서 신약 성경도 믿지 않고 구약 성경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절반의 믿음이라고 얘기할, 반쪽짜리 믿음이라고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이상한 것입니다. 이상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정확무오한 이 신구약 육십육 권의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가르침으로써도 탁월성을 얻었다고 한다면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 하나님의 온전한 이 말씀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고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전심을 다해서 교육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은 절로 따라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가 자녀 교육을 손 놓고 있을 수 없습니다. 지금보다도 자녀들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도록 가르치십시오. 가르치되 구체적으로 가르치십시오. 설령 학교는 빼먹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은 빼먹지 마라. 내 이럴 줄 알았어. 아멘 안 해. 학교 교육은 빼먹을지라도 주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은 빼먹지 마라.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라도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일에 힘을 다하도록 자녀들을 기르십시오. 우리가 저들의 성공을 책임져주는 영적인 울타리가 되어야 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겠고, 우리의 자녀들에 대하여서 알아서 되겠거니라는 이러한 무관심에서의 방치가 아니라 끊임없이 우리가 깨어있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저 세상 원수에게 빼앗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일에 도울 수 있는 영적인 후원자, 조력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